음, 다시 켰습니다. 아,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음. 이거 태평이 가족님 이거 맞으신가요? 그, 이 닉네임 맞으신가요? 제대로 쳤는지 확인해보기 위해서 캡처 쪽으로 가봅시다. H N H A N H 맞는 건 같은데 일단 이게 대기 중이라고 뜨네요. 이거 맞으면 맞다고 얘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어, 맞, 맞으시나 보네요. 반갑습니다. 음, 맞았습니다. 맞았네요. 할게 지금 밖에서 엄마가 노래를 틀고 있었어. 아, 여기 지금 잠시 접어놓고, 응, 응, 음, 할게. 근데 이걸 도대체 뭐죠? 일단 궁금하니까 들어가 볼게요. 어, 뭐지? 프레디인가? 프레디는 명확하게 아님. 어, 공포 게임인가? 음, 공포 게임도 아니지 않을까요? 아무튼 일단 봐야겠죠? 음, 일단 이게 뭔지부터 살펴봅시다. 아, 지금 들어와 계시는 분 몇, 몇 분 계시구나. 이거 도대체 뭐지? 먹는 건가? 아, 먹는 거는 명확히 아닌 듯. 이 게임 궁금해서 한번 켜봤습니다. 여기도 점프해야 되나? 누구세요? 아, 사람이구나.
아, 수학 싫어, 수학 싫어, 수학 싫다고. I will know. 뭐 어디로 가면 되죠? 도망가면 되나? 아, 여길 가라는 뜻인 것 같아요. 터치하라는 뜻인가? 아, 공포 게임인가? Baby? Yo, baby. 그 베이비 명확하게 합니다. 음, 이게 지금 여기 그냥 밖으로 나가면 되나봐요. 여기 뒤에 계시는 분들 따라갈게요. 죄송합니다만 따라갈게요. 아이고, 공포 게임인가? 무서워. 나 이 사람들 따라갈 거야. 누군지 모르는 초면인 사람들을 따라갈 거라고. 나도 같이 가. 야, 튀어. 아니, 씨, 이거 도망가는 거야? 프레디야, 진짜? 프레디 구야? 프레디 구야? 에? 죄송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못하긴 하, 어, 아, 반갑습니다. 지금 못하긴 하겠어요. 이거 도대체 뭐야? 자니미로야? 음, 나가버릴까 싶네요. 어, 반갑습니다. 대표님 가족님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이거 처음 봐요. 베이비세요? 베이비랑 발디랑 합친 거냐고. 안녕. 프레디였습니다. 축하합니다. 프레디. <clears throat> 문 닫고 와봐. 취소 안 해요. 아, 반갑습니다. 여기 처음 와봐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도와주세요. 그냥 전 따라갈게요. 어디 가세요? 왜냐하면 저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그냥 저 베이비 닮은 애 피하면 되나요? 아, 펀타임 닮은 애 피하면 되나요, 그냥? 음, 펀타임 플러스 발디인가? 오르골 소리가 참 아름답네. 와하, 오르골 소리가 정말 아름답다. 하하하하. 구매 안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 이제 채팅을 못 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베이비처럼 생긴 친구가 저를 쫓아오고 있어요. 왜 자꾸 안녕하세요가 뜨는 거야? 오, 베이비 친구야! 빨랑 가버려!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채팅을 못 보겠어요. 이게 처음 해봐. 봐! 무슨 체스판이야? 무슨 체스판이냐고! No. 여러분, 저 이제 채팅 잠시 못 칠 것 같아요. 그냥 라일락색 머리 하고 있는 애 피하면 돼요? 아, 뒤에 계신 저랑 똑같은 머리인 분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어, 베이비다! 예! 아, 이거 프레디 아니냐고! 아, 아니야, 구매 안 할 거야! 어디로 가면 돼요? 님네 빨간 빛이 들어온다 싶으면 그 라일락 머리예요. 이름을 지어줄게요. 뭐 생각은 따로 안 해봤는데. 님들 도망쳐요? 랜덤으로 스폰되는 거 아니에요, 걔? 어, 오르골 소리가 들린다. 참 아름다운 소리인걸? 도망가! 두 개의 갈래길이 있잖아. 된장. 어디 가세요? 도망쳐. 아이, 뭐야! 심한 욕. 아, 저는 여기서 욕을 전혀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 가만히 서 있으면 아직까지도 이름을 못 짓고 그 달팽이 가족님도 못 찾고 있는데 사정없이 도망치다 보니까 외딴 길로 가버렸어요. 자, 이쪽 길은 전혀 가지 맙시다. 그리고 이제 숨을 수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레버를 당긴 게 잘못한 것 같아요. 레버 안 당기고 그냥 도망만 갔으면 됐는데. 와하, 정말 아름다운 오르골 소리인걸?
이 지금 데레른 하면서 오르골 소리가 들린다는 거는 얘가 좀 있으면 올 것 같아요. 저 좀만 도와주세요. 온다 온다. 따라갈 거야. 따라갈 거야. 술래잡기 느낌이에요. 이럴 바엔 진짜 술래잡기를 하지. 여기로 가면 안 됐었나? 여기로 가면 안 됐었나? 아니었나? 가도 됐었나? 잠겨있다구. 어디서 자꾸 펀타임 프레디 나올 때 하는 소리가 나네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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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을 추자. 뒤에 위로. 음, 뭐죠? 이거 버티면 되는 건가? 아니 무슨 자꾸 펀타임 프레디 소리가 나. 전 이제부터 얘를 펀타임 사람이라 부르겠습니다. 어 지금 이십이 됐는데 못 가겠어요. 아니 이 펀타임 프레디 소리 내는 애를 어떻게든 따돌려야 돼요. 야, 너는 도대체 왜 쫓아와? 나 공부 다 했다고. 수직은 두 쌍의 변이 마, 아니, 두 쌍의 선분이 만나, 눈쌍, 두 쌍의 직선이 만나 직각을 이룰 때, 직각을 이룰 때, 그, 어, 두 직선이 서로, 그리고 수선은 두 직선이 서로 수직할 때, 수직할 때 다른 선, 선에 대한, 으, 다른 선에 대한 수직을 수직이라고, 어, 다 까먹었네. 지금 댓글이, 지금 채팅이 이십일이 나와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한꺼번에 확인할게요. 그냥 이 게임을 나가면 되지 않나 싶으신 분도 있는데 점프 한번 해주고 갔나? 여기서 얼마나 버텨? 세 시간 있어야 된다고? 아니 이거 무슨 세 시간 있어야 돼? 아 몰라, 안 가. 어차피 전 조금만 하고 깰 거기 때문에. 야, 너 뭐 머리 스타일은 베이비 같은 게, 어? 발디쌤처럼 자들고 소리는 펀타임인 게 심하니. 아, 갑툭튀도 프레디랑 똑.
아, 펀타임 프레디 라면 먹는 소리 같아. 펀타임 프레디는 로봇인데 라면을 어떻게 먹지? 어, 라면은 먹을 수 있겠지. 라면 켜놓고 할 순 없어요. 나 지금 외딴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아. 아니, 나 둥글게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지? 둥글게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냐고. 안 돼! 아니, 소리, 뭔가 소리를. 어. 끝나면 로 침출해달라고 하시네요. 응. 네. 이제 읽겠습니다. 네. 음. 방금 시작의 소리 들은 것 같다고 했습니다만 제가 지금 집에 엄마까지 있는 상태라서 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 무슨 무슨 <laughs> 펀타임 프레디. 으아, 그놈의 펀타임 프레디. 이제부터 이 게임 이거 끝나면 친출을 해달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가겠습니다. 음, 욕을 하는 게 참 신기하네. 오늘 그 친구 꿈에 나올 것 같아요. 싸지는 않았지만 뭐 괜찮은걸요. 후후. 음, 욕을 한 적은 없었지만 제 잠옷을 심하게 <laughs> 아무튼 아무튼 어 음, 참 채팅 못, 못 보셨네요. 어, 감사합니다. 음, 잠시만요. T H E S 이거 맞나? 거꾸로다. S랑 E랑 거꾸로 됐네. S E 영 그리고 R 영 일 J 준. 아니 왜 검색 다 날라갔어? 이제 O 그리고 아 O를 두 번 눌렀네. 그리고 J U N 그리고 일단 맞는지 확인 한번 갈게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일치하는 방법이 없다네요. 어, 그럼 내가 잘못 친 건가? 문 닫고 오슈 설아, 아, 미역국. 문 닫고 오슈 미역국. 문 닫고 가슈 미역국. 잘못 친 것 같네요. 아. 자, 지금 영어를 안 그리고 음, 혈압이 지금 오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마도 이거 맞나, 아, 맞나 봐요. 와, 이치하는 방법이 없다고 하지만, 아, 뜨셨네요. 아, 이거 맞으신가요? 맞으신가요? 이거 맞으신가요? 아무튼. 응? 다른 사람인가? 부끄러움. 다른 사람이라면 참 죄송합니다. 트위치 방송하신 적 없는데. 여보시오.
여보세요?
아, 잠시만. 나 지금 실시간 키고 있어가지고.
실시간에
응. 응? 이분 맞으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어, 야.
맞나?
어.
아니, 실시간
음. 어.
하는데 인정해서 렉 걸려가지고 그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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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파야 다시 시작하고 돼 있고 안 된다고 하거든.
어.
근데 혹시 너블 친추 받을 수 있어?
어, 일단, 되면. 아, 미역국씨. 들어오시오. 나중, 아니야. 나 방송을 하고 있어서 동생 본명을 부를 수 없거든. 아무튼 잠시만 끊을게.
누구예요?
음, 이거 이 닉네임이 맞나요? 아, 여기 팬클럽 이렇게 쓰여있긴 한데 거기 들어가 볼게요. 음, 음, 이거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눌러놓고 기-, 아, 이미 있어요. 어, 맞으신가요? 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맞겠죠? 야, 곰돌이 과자 좀 만들어볼래?
아닙니다.
어, 아니신 것 같은데 잘 몰라요.
알았어요?
아니, 분명히 쳤는데. 아, 안녕. 아, 지금 아는 동생이 들어왔네요. 어, 그게 지금, 음, 쳤는데 됐나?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봉지 하려고 왔죠.
안 돼.
T, H. 이거 맞으신 것 같네요. 아무튼 잘 모르겠지만 맞는다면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왜 안 나와? 어, 됐다. 음, 야, 펀타임 프레디. 아, 내가 널 복수는 안 하겠어.
엄마 왜 이거 안 먹어?
네. 지금 노랫소리가 들리죠? 응, 야, 설아야, 문 닫고 가라니까.
설아야, 언니 한 봉지만 가져갈게. 동생아, 언니 한 봉지만 가져갈게. 딱 한, 한 봉지.
오케이, thank you. 동생에게 과자를 얻어서 왔습니다. 네. 저 이제 시, 시작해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어, 예. 입양아. 음, 프레디 있나? 그러니까. 안녕히 가세요. 보러, 시간이 된다면 보러 오겠습니다. 음, 안 맛있다. 그, 프레디 되는지 한번 볼게요. 프레디. 음, 있네. 아무거나 할게요. 근데 타이쿤이 뭐죠? 어, 안녕하세요. 음, 어? 프레디가, 음, 난 아바타를 꾸민다고 한 적 없어. 왜 안 뜨지? Five Nights Freddy. 음, 여기 편합함이 뜨네요. 여기 먼저 프레디 구 맵 보기라고 써있네요. 음, 여기 로고가 시큐리티 브리치에. 어, 어허. 그래도 되겠군요. 음, 파이널. 음, 번역기 누르면서 돌리진 않고. 음, 먼저 프레디 구매 보는데. 한번 가볼게요. 아무튼 들어왔으니까. 내가 왜 꼬마 친구가 됐지? 여기 원래 프레디가 있어야 될 것이다. 대충 프레디가 있다고 칩시다. 개발자분인가?